긴급재난지원금이 청와대에서 목표한 다음 달 13일부터 지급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계획대로라면 모레 수요일에는 추경안이 처리돼야 하는데 여야가 오늘 여기에 합의했습니다. 김민주 기자입니다.
국회가 오는 29일 본회의를 엽니다. 여야가 이날 긴급 재난지원금 지급을 위한 2차 추경안을 처리하기로 합의한 겁니다. 지원금을 전 국민에게 지급하는 데 필요한 재원 가운데 1조 원가량을 세출 재조정을 통해 조달하자는 미래통합당 요구가 반영되면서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수정안을 낼 수 있는 시간적 여유도 지금 없는 상태고 해서 지방에서 부담해야 할 1조만 세출 구조조정을 통해서.
13개 상임위원회도 추경 심사에 돌입.
적인 논쟁이 따르기 쉽고 기간도 상위 30% 가구의 재난지원금.
행안위에선 역시 통합당 요구대로 자발적 기부를 고용 안정에 쓰는 특별법이 상정됐습니다.
예, 이 없으면 의사일정 제2항을 오늘 의사일정으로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당은 통큰 협조를 압박했습니다.
기왕에 추경심사에 나서는 발걸음을 시작한 만큼 미래통합당에서 화끈하게 통 크게 추경심사에 임해주고 또 속도를 내주길 바랍니다.
다만 여야가 구체적인 내역에서 이견을 보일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지금 재원을 만들었는지 그 부분을 저희들이 알고 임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여야는 이와 함께 N번방 사건 관련해 법사위에 계류된 법안을 우선 처리하자는 데에도 합의했습니다. OBS 뉴스 김민주입니다.